반갑습니다. 개신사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십만 유튜버 후드와 라이벌 다른 컨텐츠 진짜 계속 따라다니면서 트롤하면 무슨 반응이 나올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에이, 후드 브라더!
안녕하세요.
봐봐, 샷건 하면 근접이고 스나이퍼 하면 장거리잖아?
예.
그런데 하필 또 우리가 샷건을 잘 쓰는 사람과 스나이퍼를 잘 쓰는 사람이네? 이거 못 참지. 최강의 조합 아니냐?
맞죠, 맞죠. 예.
이걸로 승리하게 한번 가보자.
알겠습니다. 이건 뭐 근데 질 수가 있나요?
오케이, 너무 쉽지. 바로 가자. 음.
랜덤으로 갑니까 저희 맵?
예, 랜덤으로 갑니다.
전장이면 또 스나 맵이죠.
아, 샷건이지.
아니 이 넓은 맵에서 뭔 샷건이에요. 아 진짜.
보여줄게.
바로 날아가 주면서.
아니, 혼자 날아가는 거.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다.
아니 이 뭐예요 이거 팀킬.
어휴, 근데 어떻게 맞췄니?
어 어.
아,
이 활이 너무 사기다.
우유, 씹오, 씹오.
어 아까 샷건 줬다는 사람 어디 갔지?
어, 잠깐만요. 아이, 이거는 손이 덜 풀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줬다. 어이. 아, 자꾸 잘못 누르네. 아, 잘못 눌렀어.
아니 연막탄 진짜 뭐예요 이거? 이게 무슨 빌드야 대체.
아이,
아 어. 아니 신사님.
잠깐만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니, 오늘 왜, 왜 이래? 아니, 오늘 왜 이래?
어 딸핀데.
아! 어, 이거 후드 차이. 후드가 두 마, 두 명을 다 잡았어야지.
아니 딸핀데 이걸 못 잡으면 안 되죠. 아.
실수해버렸네. 아, 이것도 못 올라와? 아, 진짜 이거는 백 퍼센트 후드 차이가 맞습니다.
아니 근데 연막탄 왜 저한테 던지냐고요.
아, 내가 실수했다니까요? 어, 자꾸 손이 미끄러지는 걸 어떡해요.
그만 미끄러지세요.
어딨냐? 어이.
어.
어, 야, 렉걸. 아니, 야, 아니, 주먹, 주먹을 왜 들어, 거기서.
아.
아니, 이건 살짝 에바 빤스.
오 쟤 활 좀 잘 쏘는데?
에바 빤스인데?
오.
아니, 핑이 튀는 거는, 이거는, 어? 프라이 튀김도 아니고 왜 자꾸 핑이 튀는 거야? 어이가 없네.
예? 프라이 튀김이요? 한 명 따주고.
오이, 좋았어.
네 캐리 중, 캐리 중 그냥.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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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니 샷건 뭐 하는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때리고 있어.
아니.
어.
<laughs> 아니 근접해서 좀 때려 주셔야죠.
아, 열심히 때리고 있었어.
제가 근거리 원거리 다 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연막사기 뭐예요 이거.
이게 바로 연막탄. 내가 모래마을 닌자다. 슈?
아 진짜.
으? 어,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트롤즈 뭐예요 이거 진짜.
후드 뒤에 있어, 두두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라고 말할 뻔. 어.
아니. <laughs> 트롤 콘텐츠 아니라고요.
<laughs> 잡았잖아.
아.
어, 미니건 뭔데? 어휴, 연막탄? 어이, 어떻게 잡았어요?
아니 저잖아요 일단.
연막탄? 아니, 얘들아, 연막탄까지 깔아주는데 그 안에 숨었으면 되잖아. 후드 못 잡잖아. 그러면 뭐 하는 거죠, 적팀?
예? 아 혈압, 아 혈압, 아.
후!
후.
아니, 이거 트롤 컨텐츠 아니라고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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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드 앞에 있어 라고 할 뻔. 아,
저 게임 안 하겠습니다 그냥. 오늘 컨텐츠 종료.
아니요, 제발 한 번만. 저 니즈 뭐야?
도라에몽 그냥 맞아야겠지.
아, 도라에몽.
요쯤에다가 하나.
아, my eyes.
<laughs> 어, 나이스. 아, 살려줘요, 살려줘요.
뒤로 빠져. 잘 가.
아, 아니, 아니.
<laughs> 아우, 살았네.
<laughs> 와, 진짜.
어, 아니 이거를?
어, 이거 나, 이거 날 안 들어서 죽었다, 진짜. 어, 진짜. 아니, 잠깐만요.
어,
아니, 일 대삼 아닙니까, 이거. 와. 아니, 저 신사님 믿었는데, 진짜.
와,
이건 아니지. 눈물이 납니다, 그냥.
이걸 살았단 말이야?
아, 진짜 이거 죽어야겠네, 이거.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아. 어쩌라고. 바로 그냥 점핑 패드. 어, 아니.
아, 아.
아, 칼이 샷건보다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샷건이 어휴. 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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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살았다. 아, 와, wow. Unbelievable, fantastic baby. 이거거든.
오, 오. 어, 일부러 안 쏘는데요?
오, 오, 오.
어, 저 뭐해, 저 사람. <laughs>
도라에몽. 어디 갔는데? 어디 갔는데? 내 위치 모르잖아. 어디 갔는데? 거기 아닌데.
제가 볼 때 이거 신단이 질 것 같은데요?
이겼죠?
어, 뭐야? 아니, 아니, 저 거리에서 이,
보셨습니까? 이게 이게 샷건. 띠용? 띠용?
어디야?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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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뺐다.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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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띠용?
너무 많아, 너무 많아. Help, help.
도와주고 있어, 도와주고 있어. 봐봐, 열심히 쏘고 있어. 후드 뒤.
저걸 이 층에 있는데요?
<laughs> 아, 걸렸어? 눈치가 빠르구만.
<laughs> 이거를 그냥 터트려요, 그냥.
피, 아, 아.
<laughs> 어. 아, 아니, 이거를 못 잡아주세요? 아,
후드님 뭐 하시냐고요.
제가 진짜 양눈치 다 해놨는데 진짜 그냥 이거를 그냥 바로 플릭샷.
플릭샷? 어휴.
음, 음. <laughs> 아, 진짜.
<laughs>
아니, 알 수 있었는데.
아.
오, 오. 아, 내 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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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 뒤로 가. 아.
또 암살시키려고 사람 이거. 암살교실 아니라고요, 여기. 아니, 진짜 샷건 이상하다니까요, 이거?
아우. 밑에 숨어버려. 그리고 오케이.
아니, 어떻게 이 거리가 사십일 데미지가 나오냐고요.
에에에에.
아니, 내 눈뽕 됐는데? <laughs>
어.
아니 삥, 아니 신사님 거였어요 이거? 아, 나 진짜.
예, 제 겁니다.
<laughs> 어쩐지 잘 걸린다 했어. 아, 아.
으, 아, 잠깐만요. 이거 누가 걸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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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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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와우.
어?
아, 이거 후드가 못 잡았다. 후드가 잡았으면은 내가 잡았다 저거.
진짜 삥만 아니어서 진짜 잡았, 잡았어요 진짜. 저 억울하다고요.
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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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님. 여기서 연막탄 깔아주면서.
아니 연막탄 진짜 <laughs> 쓸모없다고요?
아니, 왜 쓸모가 없어요? 상대가 떨어질 수도 있죠.
아니요.
내가 보여줄게. 빠빠라빠빠빠. 아유, 못 보여줄 것 같아. 어, 여기 어디야?
어이구.
어이구, 뭔데 막고 있냐 계속.
안 그래도 눈 침침하신데 눈이 더 침침해지겠는데요 이거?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야, 마, 자신 있나 들어와. 어? 어, 나이스. <laughs>
아니 샷건으로 잡으시라고요?
어, 오, 스나이퍼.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 어디에, 어디게, 어디 있을까? 거기 아닌데, 여기 밑에 있는데. 헤헤, 헤헤. 샷건 발사. 아, 샷건 발사.
치키 샷건 발사.
헤헤. 샷건 발사. 아, wow, wow. Unbelievable. 어, 잠깐만.
<laughs> 이거 안 되겠는데요.
아니, 됩니다. 쓱, 쓱.
어, 됐다, 됐다.
보셨죠?
와.
이게 샷건.
오케이, 저도 이제 제대로 하면 되는 거죠?
네, 제대로 해주세요. 음, 아, 제 아래? 음, 너무 못합니다.
어, 아, 이건 좀 긁히는데요?
후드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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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아, 진짜 연막탄 진짜. 아니 뭐냐고요 연막탄.
후드 뒤에 조심해.
아, 상, 상대방 둘 다 이 층에 있잖아요.
아, 까비.
<laughs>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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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 게임 안 하겠습니다 그냥.
아, 아, 후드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이거 내가 캐리해 줄게.
아, 저는 게임 안 할랍니다. 지지, 지지.
어?
오, 응?
어떻게 잡았어? 핵, 핵, 핵.
이거는 신사님 머리가 커서 맞은 게 아닌가.
희주 반칙.
아, 둘 다 이 층에 있다고요.
후드 뒤에 왔어. 아, 눈치가 빨라.
<laughs> 아니,
진짜 왔어. 진짜 왔다고.
잠깐만요. 아니, 둘 다 쓰는데 그걸 죽-, 죽으시면은 다, 잠깐, 다섯 발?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잡으면 아, 아.
오, 오, 뭐야? 아니, 이게 뭐예요 대체? 아,
<laughs>
자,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아, 와, 여기 어딘가 있는데, 네, 사실은 여러분들 어, 후드를 몰래 괴롭히는 컨텐츠였습니다.
예?
<laughs>
아, 어쩐지. 아, 아, 진짜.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아, 나 진짜 이거.
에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후드가 괴롭힘을 당해서 멘탈이 터지는 게 여기까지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정말 재밌지 않나요? 다음에도 후드랑 같은 팀이 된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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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그러면 안 되죠.
다음 영상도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
기대하세요, 진짜. 아, 아, 열받네, 진짜.
<laughs> 아, 재밌다.